실전문제 이 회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두 다항식 large A, large B가 있는데 large A, large B의 합은 영이고 곱은 영이 되면 안 된대요. 자, 그러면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고 하니 어, 이 차 방정식의 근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겠어요. 난이도가 상인데 사실 뭐 난이도가 의미만 자세히 해석하면 난이도가 상까지 가는 그러한 형태의 문제는 아닙니다. 자, 그럼 한번 봅시다. 자, large A 플러스 large B를 구하게 되면 뭐 간단하게 구할 수 있겠죠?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삼 두 개 더하니까 마이너스 십오. 자, 이렇게 되는데 이 녀석이 인수분해 되는 거 볼까요? 삼 곱하기 일에 음, 오 곱하기 삼 하면 되겠네요. 그쵸? 그럼 위쪽 마이너스 주게 되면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삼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오가 되겠고 이렇게 곱하면 구가 돼서 더해서 사가 되겠습니다. 즉 a 플러스 b가 영이어야 된다고 했으니 요거 인수분해 하게 되면 삼 음, a 음, 아니 삼 에이란다. 삼 엑스 마이너스 오에 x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는데 얘가 영이라고 했으니까 x는 뭐 삼분의 오 또는 x equal 마이너스 삼이 되겠어요. 자, 첫 번째 조건은 이렇게 나오고요. 다음 두 번째, a 곱하기 b는 영이 되면 안 된다고 했는데 일단 얘가 a 곱하기 b가 어떻게 되냐면 요 녀석 있죠? 요 녀석 가만히 보게 되면 얘가 인수분해 되는지 봅시다. 사, 삼에 위쪽 마이너스 주면 인수분해가 되겠죠. 그렇죠? 그래서 a가 어떻게 되냐면 엑스 마이너스 사에 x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고요. 그 다음 b를 보게 되면 요거 이 곱하기 일에 어, 일 곱하기 삼을 해볼까요? 그래서 아래 위쪽에 이렇게 마이너스 주게 되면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육이니까 더해서 플러스 오. 제대로 되죠? 즉 어떻게 해서 인수분해가 돼요? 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이때 얘가 영이 되면 안 된다고 했어요. 즉 x는 뭐가 되면 안 돼요? x는 사가 되면 안 되고요. x는 마이너스 삼이면 안 되죠. 이 녀석들이 전부 다 영이 되면 안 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또 뭐 x는 뭐가 되면 안 됩니까? 이분의 일이 되면 안 돼요. 이것도 마이너스 삼이니까. 여기에서는 반드시 and여야 됩니다. 이거여야 되고 이거여야 되고 이거여야 되니까 또, 또는이 아니라 and의 개념이에요. 그러니까 얘도 만족을 해야 되고 얘도 만족을 해야 되는 거니까 둘 다 만족을 하려면 x는 삼분의 오가 돼, 오이거나 마이너스 삼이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삼은 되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물론 사하고 이분의 일도 있지만 어쨌든 여기서 요 녀석은 될 수가 없다. 결론적으로 x의 값은 뭐만 된다? 삼분의 오만 가능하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정답 몇 번? 사 번이 정답이 되겠어요. 그래서 요것은 의미를 잘 해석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. 네, 앞에 a 플러스 b가 영이 되게 하고 에이비가 영이 되지 않게 하는 그러한 x의 값은 삼분의 오밖에 존재하지 않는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